안녕하세요 여러분, 먹고파입니다. 오늘은 웃음참기 도전해보도록 하죠. 응? 골렘을 죽을 피해라 역대급 웃긴 영상 김현발님. 뻘짓은 재밌는 영상을 남긴다. 2타 제2탄 웃긴 영상 <laughs> 유튜브. 제가 한번 웃을 때마다 웃지 말라고 한번 이걸 해주겠습니다. 이거 엄청 세게. 길거리에 사람 머리가 떨어져 있다. 잔인한 거지. 진짜 웃긴 영상? 한번 보도록 하죠.
Elsa?
잠시만요. 아우 진짜. 화질이 이게 240밖에 안 돼.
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Come on, let's go and play.
<laughs> 아니 이거 뭐야.
Okay, bye.
<laughs> 아 뭐야. 아기와 강아지 웃긴 영상 웃음 참기.
Quincy, we are going on a road trip. Woo! Yes, absolutely.
Happy birthday to the crowd.
AJ, fist bump.
Damn, Chloe. Did you eat lipstick?
Okay, Pete.
강아지가 좋네.
I got broads in Atlanta. Just to lean the family. Credit cards in the sky.
뭐야? 이거는 웃긴 게 아니지. 아우, 귀여워라. 어머, 깜짝 놀랐어요. 어떡해, 어머. 어머. 울지 마. 아니, 이게 외국인들은 우는 걸 막 그런 거를 해가지고 문제예요. 이게 뭔 웃음. 아니! 이것은! 그렇지! 달려라! 아이고, 강아지 혼자 간 거 아니에요? 공격해! 공격해! 공격해, 제임스! 미안해요.
Okay, stop. Let's see what happens. Oh.
응? 뭐야? 와우, 땡땡볼! 공격해! 공격해! 아! 넌 똑같은 것만 때린다. 아니, 왜 우는 걸 내놔, 이거. 와! 아, 뭐야? 아니, 써. 뭐. 이게 뭔가 변태적인 것이 나온다니까, 외국인 거는. 야, 괜찮냐? 준비 운동 덜 돼 있는 것 같은데. 와우! 응, 아니야. 아기가 벌써 양악을 하는구만.
뭐야? 아, 너! 아! 아니, 이건 전혀 상어가 아닌데. 뭐, 쥐꼬리에다 뭔 징어인가 그거 놔가지고. 부모가 이상한 거야? 이씨, 이걸 왜 웃어, 이걸. 어, 깜짝이야. 너무 뭔가 어색해서 눈을 가려. 네. 넌 엄마한테 이제 좆됐다. 아! 눈 가려. 눈 가려. 참참참. 나 진짜 이제 안 웃는다. 아, 저 이제 진짜 안 웃습니다. 아니, 옷 좀 입어라, 좀. 옷 좀 입어라! 옷 좀 입어라. 야, 안 돼! 야, 야, 야! 제발, 그거는 안 돼.
Nolan! Nolan!
이렇게. 친구한테 무슨 짓이야? <laughs> 이걸, 왜? <laughs> 아니, 왜 이래?
귀여워라. 아, 사촌동생 생각난다. 아, 얼마나 아플까. 제가 웃는지 안 웃는지 잘 보기 위해서 좀 크기를 늘렸습니다. 100을 넘겨! 아가들아, 옷 좀 입어라! 아이씨. 왜 이걸 써?
Excuse me, can I come in?
나 진짜, 아니, 저 이제 진짜 말 안 하고 이제 집중합니다.
Where's Jaden at? Jaden, what are you doing? What are you
<laughs> 아니, 옷 좀 입어. 근데 왜 내 머리를 깎으냐? 머리를 왜 깎아? 내 머리 되게. 아, 머리카락, 머리카락 다 깎는데. 너무 웃기다. 귀여운 거 아닙니까? 아니, 왜 옷을 안 입어? 아, 여러분 죄송해요. 제가 이런 걸 보여드리려고 한 게 아닌데 저 이거 미리 보지를 못했어요. 아가야, 머리 잘라야지. 아니, 머리카락 잘라야지. 댄스야? 댄스야? 이게 뭐야, 이게 뭐야? 인기스타야? 와우! <laughs> 아니, 왜 이래? 뭔 소리야? 어! 안 아프냐? <laughs> 아, 진짜. 아! 이게.
어이? 응. 응, 그래야지. 응. 관종 1위 국가다운 미국 형들의 웃긴 이게 아니잖아. 어. 너 왜 안 아프니? 아, 나 이거! 안 돼! 제발! 이거 아니야! 남자분들은 안 보는 게 좋으실 것 같아. 아야야야! 아니, 이게 왜 웃겨요? 나도 아기 시절 있었지만 이건 정말 못 알아듣겠다.
Hi, this is Pinky. He's a very loving cat.
Pinky.
Pinky.
Pinky, whoa.
아, 나 이거 좀 변태스러운데. 이거 봤었잖아, 여러분. 저희, 본편 아닐 때 예시로 했을 때. 아, 진짜. 이것 좀 먹을게요.
Okay, I got you. Come on.
응?
Let go of the ceiling.
Two or three of them, I think.
Show us your
<laughs> 아무도 나를 웃기지 못했어. 아니겠지만. <laughs> 웃음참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. 여러분 안녕.